우리 아주 조금 조금만 기다리면 이런 봄 풍경 볼 수 있는 거죠? 오늘 첼리팜 이야기는 저기 보이는 연못 이야기예요. 오리들의 아지트, 우리 오리들이 하루빨리 이 연못으로 올라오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추워. 그러니까 올 봄 되기 전까지 마지막 추위 같아요. 근데 이때 우리가 여기를 해결해 놓지 않으면 얼음이 녹으면 이제 이런 풀 정리를 못 할 거 아니야, 여기를 깨끗하게. 그래서 오늘은 추운 걸 이용해서 여기 밑에 이런 데 주변에 있는 풀들, 잡목들을 좀 정리해 줄 거예요. 그래야 내년에 또 깨끗하게 연못을 관리할 수 있고 또 오리들도 잘 놀 수 있으니까 여기를 좀 깨끗하게 정리해 줄 생각입니다. 지금 아니면 못해. 지금도 녹았는지 안 녹았는지 내가 테스트 해봐야 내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
<gasps>
괜찮겠다. 일단
그러니까 때를 놓치면 항상 그렇잖아. 이거 정리했어야 되는데 못하면 벌써 봄이었더라고.
장비를 다 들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내려가? 아, 갑자기 바람이 더 세차게 부는 것 같아. 여기는 응달져갖고. 괜찮아?
나무가 막 삭기 시작했어. 조금씩 막 부셔진다 이거. 나무들이, 오리들이 밟고 다닐 때 보강을 해줘야 되겠는데?
난 못 내려갈 듯.
아니야, 충분히 내려갈 수 있어.
이거 목숨 걸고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잘 갔다 와. 난 여기서 위에서 지키고 있을게.
일단 내가 한 바퀴 돌아볼게.
큰일일세. 큰일일세. 스케이트장 같은데 완전히?
던져봐야 돼 막 이런데. 아우, 괜찮아.
아유, 땅땅 얼었네. 하게 지금 아우!
자, 내려와. 저기도 잡아줄게. 앉아. 손 놓고 앉아 빨리. 앉아. 미끄럼틀 살살살 내려오면 돼.
이거 부서지면 어떡해.
아, 부서져도 상관없어. 괜찮아.
아직 놓지 마. 내가 노랄 때나.
됐어. 이리 내려와. 다리들이 내려와. 이제 발 시려울 것 같은데 니네들.
거기 있어. 발 실어서 안 되겠다. 지금 아니면 다음 주는 좀 많이 풀린다는데 그때는 이게 얼음 쩍쩍 갈라져 있을걸? 여기 걸어가면 안 되겠는데? 아, 푹 빠지면 여기 제법 푼데.
깊어.
안심해도 돼? 이 나무도 자를 거야? 아유, 시원하네.
이거.
그것만 없어도 엄청 시원해.
여기 전지가위로 쫙 잘라가지고 던지면 되고.
여기가 지저분하구나, 이 줄이.
여기는 좀 지저분해 상관없어. 이쪽 어차피 가려지는 데라 다 넝쿨들이라.
지긋지긋했던 그 한파가 며칠 있으면 풀린대요. 하지만 얼음이 꽁꽁 언 이때가 저희한테는 딱 기회입니다. 오늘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또 앞에가 산에 나무가 빽빽해서 더 잘 안 녹는 것 같아, 빨리.
처음 저희가 이 농장에 왔을 때 이 큰 둠벙 연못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이 연못 안에는 미꾸라지도 바글바글 대고요. 버들치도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또 붕어도 있고요. 버들치 잡아서 우리 오리 주면은 얼마나 잘 먹는지 몰라요.
이게 없으면 이게 또 햇빛을 또 가려주잖아. 둠벙에 여름에 또 뜨거울 때.
이 연못은 저희에게 그냥 물멍하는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이 오리 한번 키워보세요 하는 거예요. 아, 오리 진짜 그래요. 한번 오리 한번 키워볼까? 그래서 1년 전에 오리를 입양을 했었죠. 입양까지는 참 좋았는데 저희가 오리를 1년 이상 키워보고 느낀 점은 조금 힘들어요. 너무 귀엽고 걷는 것도 얼마나 귀여워요. 하지만 관리가 너무 힘들어요. 겨울에도 물이 있어야 되고 지금은 닭들과 함께 지내고 있는데 빨리 진짜 이 얼음이 빨리 녹았으면 좋겠어요. 보기 안쓰러울 정도로 물을 찾고 또 물도 많이 먹어야 되고 그래서 오리를 키워보세요. 그 말은 저희가 못하겠더라고요.
아유, 그나마 바람 안 불어서 좋다 했더니 말 떨어지자마자 무섭게 참 입이 방정이요. 아, 그렇게 그러다가 한번 딱 넘어져야지, 넘어져줘야지 영상미가 좀 있지. 엉덩이 쾅 해야지. 내가 넘어져? 이제 지금은 이제 모르는데 여름 되면은 여기가 울창 있거든요. 지저분하고. 여러분은 잘 모르실 거예요. <laughs> 매일 보는 우리들은 알지. 이제 저렇게 얹어 놓으면은 저희가 어차피 전지하고 파쇄기를 빌려서 또 잘게 잘게 자르니까 일단 얹어 놓으면은 될 것 같아요.
작업 끝. 이왕 온 김에 미끄럼틀 한번 타볼까요?
In the dawn's first light, your smile shines so bright.
깔끔하게 정리도 완료되고 이제 봄이 오면 더 깨끗한 연못을 볼 수 있겠죠.
너무 착하고 부드러워, you're my heart's delight.
그래도 올해는 얼음이 녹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을 또 해냈네요.
Out in the fields, your hands work with care.
혹시 여러분들도 겨울이 가기 전에 아, 이거 해야지 하는 일 미루지 말고 꼭 한번 해보세요.
Whatever you touch, love, magic's always there.
이렇게 또 말끔하게 정리가 되니까 속이 또 시원합니다.
My sweet Shelly farmer, you're the love of my life.
여러분들 그래도 막바지 추위 감기 조심하시고요.
With you by my side, everything feels just right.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Through the highs and the lows and the moments in between, you're my 남편, my lover, the best there's ever been.
안녕.
From the barn to the kitchen, your skills never fade. You watch it and 뚝딱, you got it all made. Building dreams out of nothing with your patient hands, creating a wonderland across these wide lands. My sweet 첼리파머, you're the beat in my song. With you by my side, I know right where I belong. Through the sweat and the toil.
오늘 영상도 재미있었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해요. 첼리팜스토리. 오늘 영상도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해요. 첼리팜스토리. 첼리팜스토리.